안녕하세요. 캘리 아티스트 다봄입니다. 수채 캘리그라피 기초부터 완성까지 배울 수 있는 강좌입니다. 다봄의 영상으로 열심히 시청하고 연습하시다 보면 점점 글씨나 그림에 자신감이 생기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캘리그라피 글자를 어떻게 변형하는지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누구나 크고 작은 꿈이나 소망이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꿈을 주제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판본체로 꿈자를 써보겠습니다. 판본체는 글씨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각형의 틀에 갇힌 글씨입니다. 이 틀에 갇힌 꿈자를 크기의 변화, 선의 굵기의 변화, 기울기, 곡선을 넣어 자유롭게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쌍기역인 초성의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쌍기역의 높이를 달리하여 글자를 쓰고 중성의 기울기를 주어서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종성의 미음을 이렇게 판본체와 다르게 변화를 주어서 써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초성인 쌍기역을 곡선으로 곡선으로 처리를 하고 중성인 자음을 뒤로 기울기를 주어서 변화 있게 써봤습니다. 이렇게 선의 길이를 달리해서 꿈자를 써보겠습니다. 사각형 모양의 이 꿈자를 선의 길이를 달리해서 써보게 되면 글자가 어떻게 변화가 생길까요? 이번에는 꿈자의 기울기를 주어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모든 글자의 기본은 판본체에서 시작이 됩니다. 판본체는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무런 변화가 없는 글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글씨를 다양한 변형의 요소들을 적용시켜서 이렇게 나름대로의 자신이 좋아하는 글씨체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캘리그라피입니다. 이 사각형의 틀 안에 갇혀있는 이 꿈자를 밖으로 끄집어내어서 자유롭게 변형을 해서 만들어 가시는 게 캘리그라피입니다. 자신이 평소 사용하는 기본 글씨체에서 조금씩 다르게 변화를 주어 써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글씨로 써지는데 연습을 하시다 보면 점점 캘리 글씨로 써지는 날이 오게 됩니다.